호빵맨? 세균맨을 박살내는 호빵맨?
언어의 마술사, 뭐 언어의 유희왕, 노르가즘 뭐 이런 거. 응, 응.
언어에 대해서는 뭐 완전히 퍼펙트하지 뭐.
음. 음.
그를 수식하는 말은 많이 있지만 역시 노회찬 하면 어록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야권 연대할 바에 다 통합해야 되느냐.
예.
우리하고 일본하고 사이는 안 좋지만 그래도 외계인이 쳐들어오면 힘을 합해야 되지 않습니까?
예.
<laughs> 그 동네에 파출소가 새로 생긴다 그러니까 그 동네에 이제 폭력배들 우범자들이 싫어하는 거하고 똑같은 거죠, 뭐. 아니 뭐 모기들이 반대한다고 에프킬러 안 삽니까? 적폐 청소라는 미명하에 정치 보복하는 거 아니냐. 그러면 청소는 먼지에 대한 보복이냐? 청소하는 게 그냥 막 더러우니까 청소하는 거 아니에요? 대연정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건 뭐냐 하고 주워봐서 열어본다 이거죠. 열어보니까 대연정은 없고 선거구제에 딱 들어가 있다 이제 그 얘기인데 <laughs> 우리나라에서 연정해가 성공한 거는 대연정에 가는 사람밖에 없습니다.
왜 이 고양이 문제 있으면은 덜 나쁜 고양이 세우고, 어. 계속 고양이만 교체해왔다 이거예요. 어. 그래서 저는 이 덜 나쁜 교-, 고양이도 고양이다. 그런데 이제는 쥐가 나서야 된다. 내 결론이 쥐구멍에도 뜰 날이 있다. 아, 아, 쥐들아 당신하라. 쥐들아 당신하라.
우리는 왜 아직 그의 말을 곱씹는 걸까요? 사람들의 뇌리에 노회찬의 이름 석자를 처음 새긴 건 이천사 년 삼월 방영된 토론 방송이었습니다. 당시 총선을 앞두고 있던 국회는 헌정사상 처음으로 대통령 탄핵 소추안이 가결되면서 혼란에 휩싸였는데요. 탄핵을 반대하는 촛불들이 거리를 가득 메웠고 탄핵을 주도한 당들은 역풍을 맞았습니다. 총선 분위기는 열린우리당 쪽으로 완전히 쏠리는 모양새였죠.
민주노동당도 이번 사태의 여파로 지지도가 상당히 좀 추락했다가 또 조금 또 올라가는 것 같기도 하고.
네. 지금 탄핵 반대가 칠십 퍼센트인데 노무현 대통령에 대한 지지는 삼십 퍼센트밖에 아직 안 됩니다. 열린우리당의 현재 높은 지지율은 열린우리당의 한 일에 대한 정당한 평가에 기초했다기보다는 길 가다가 지갑 주운 것처럼 이렇게 좀 <laughs> 횡재한 건데 이거 경찰서에 신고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되고요.
거의 이십 시간 가까이를 탄핵을 돌렸습니다. 이렇게 탄핵을 돌리고 계속 멱살 잡히고 하는 것을 보고 어떤 국민이 안 넘어가겠습니까? 이것은 언론 조작입니다.
국회에서 그 탄핵 가결하는 그 장면을 아주 길게 방영한 걸 자꾸 문제 삼으시는데 그날 그 삼월 십일일 국회에서 탄핵 가결한 걸 참 잘했다고 지금도 생각하시면서 그 한나라당과 민주당이 스스로 잘했다고 하는 일을 한국방송공사가 열두 시간 틀고 있으면은 KBS에 그건 고맙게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지금 한나라당 민주당이 원내 제일 당, 제이 당으로 거대 정당일지는 모르지만은 그 질로 따지면 사실은 그 삼류 야당입니다. 한나라당과 민주당 그동안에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이제 퇴장하십시오. 이제 우리 국민들도 어, 오십 년 동안 쓰던 판을 이제 갈아야 됩니다. 오십 년 동안 똑같은 판에다 삼겹살 구워 먹으면 고기가 시큼해집니다. 이제 판을 갈 때가 이제 왔습니다.
당시 정치 상황을 명쾌하게 꿰뚫은 노회찬의 불판 발언은 새 정치를 꿈꾸던 유권자들에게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네, 이른바 미디어 선거가 발달하다 보니 거침없는 입담으로 화제가 되고 또 인기를 끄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팬클럽이 결성되고 어록이 인터넷상에 퍼지는 등 노회찬은 단박에 정치권 스타로 자리매김했죠.
요즘 민주노동당이 바로 그렇습니다.
저도 이제 지역구에서 선거를 하고 있었는데 삼겹살집 돌아다녔습니다. <laughs> 앞에 이 앞치마에다가 판갈이 이렇게 써가지고 삼겹살집 다니면서 판을 가셔야죠. 이거 시커매집니다. 기호 사 번 민주노동당 아시죠? 그러니까 다른 선거운동보다 판갈이라는 얘기를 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었고, 아니, 오죽했으면 딴 데 갈 거 없다. 삼겹살집 <laughs> 투어를 하자, 저녁 때는. 지역 후보들이 그랬으니까.
주춤했던 민주노동당의 지지율은 다시 상승 곡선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민주노동당의 과제는 기존 정당들과는 차별화된 이미지를 남기는 것이었는데요. 당 대표 저격수로 나선 것은 역시 언어의 마술사 노회찬이었습니다. 도장 깨기를 하듯 토론을 장악해 나갔던 노회찬, 그의 말은 무엇이 달랐을까요?
사람을 보고 찍겠다는데 지금 선거 때만 되면요. 갑자기 어디서 이제 뭐 산천어 열목어 다 나타납니다. 어, 다 깨끗하다 이거죠. 그런데 우리가 이제까지 경험을 해봤지만은 어, 깨끗하다는 산천어 열목어 선택해봤자 그 정당이 말이죠. <clears throat> 상급수, 사급수가 들어가 있는 정당에다가 산천어 열목어 넣어버리면요. <clears throat> 곧 물고기가 죽습니다. 요새 나타나는 대표들마다 국민들 앞에 두 번, 세 번 사과하기 바쁩니다. 국민들도 바쁩니다. 지금 사과 받느라고. 지금 그다음에 당사 다 어디로 갔습니까? 천막으로 가고 무슨 공판장으로 가고 지금 가난한 민주노동당이 지금 여의도에서 제일 버젓한 건물에 있어요. 이 말이 됩니까 이게? 그리고 자민련도 아까 저기 뭐 좋은 말씀 많이 하시던데 사 년 동안 어디 뭐 학교도 안 나오고 안 보이시더만은 이제 와가지고 뭐 그 이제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예. 네.
그래서 지난 사 년 동안 한 얘기를 한 일을 가지고 야, 학교도 안 나오고 그랬잖아요. 예. 예. 근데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신용불량자 얘기하고 뭐 여러 가지 좋은 말씀 많이 하시는데 그 일에 대한 책임을 사실 져야 될 당이 바로 여기 계신 당들 아닙니까?
예.
뭐예요?
말씀 전에 아니, 아니 가만있어요.
아니 뭐 불, 불법 대선 자금 많은 당이 발언 많이 하는 겁니까?
아니 보세요. 제가 제가 말씀한 아니 뭐 불법 대선자금 저 많이 받은 당도 이분이 아니 그건 왜 그러냐?
아니 우리가 발언 좀 합시다. 예.
굉장히 이제 좀 은유적인 표현을 이제 많이 썼고, 어, 또 대중의 눈높이에 맞춘 표현들을 굉장히 많이 썼고, 그러면서도 약간 좀 해학이 좀 묻어나는 진보인데도 별로 그렇게 밉지 않은 진보, 예, 그런 이미지를 일반 대중에게도 줬고 또 이 반대편, 그러니까 정적에 해당하는 보수 정치인들에게도 마찬가지.
총선을 앞둔 사월 초순 중순경에 윤중로 벚꽃축제 선거운동을 하러 노회찬 총장님 당시 선대본부장과 같이 나간 당직자들이 세상에 이런 선거운동 처음 해본다. 이렇게 국민들이 많이 뜨겁게 지지를 보내주는 선거 처음 해본다. 이런 반응을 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진보 정당에 대한 전에 없이 뜨거운 유권자들의 지지 속에 치러진 총선. 그 결과 민주노동당은 지역구 두 석, 비례대표 여덟 석, 총 열 개 의석을 얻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비례대표 후보 팔 번이었던 노회찬도 막차를 타고 국회에 입성하게 됐죠. 진보정당 사상 처음으로 원내 진입에 성공한 민주노동당의 국회 등원 첫날. 초선이지만 노회찬 의원은 이미 국회에서 유명 인사였습니다.
예, 예, 다른 약속 때문에 늦어서 죄송합니다.
어? 자주 만나서 나 교육 좀 시켜주세요.
아니요, 많이 배우겠습니다.
노동당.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언론에서 하도 많이 뵈가지고.
아, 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빠지달라고.
예? 아, 그 빠지가 이제 한문으로 해서 제가 좀 바꿔달라고.
한글로?
예, 국자를. 그거 한자가 또 이게 보면 바깥에 게 안 보이기 때문에 안에 의혹할 때 혹자가 돼 있어요. 어. 의혹이 많은 또 집단이잖아요. 저희는 의혹을 없애기 위해서 왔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글로 국자로 바꿔줄 때까지 저는 안 달 겁니다.
패기와 열정을 안고 입성한 국회. 그러나 교섭권이 없는 소수정당 의원 앞엔 수많은 한계가 높다란 벽처럼 버티고 있었습니다. 이천오 년 일부 검찰 정치계 인사들이 삼성으로부터 주기적으로 뇌물을 받은 정황이 담긴 도청 테이프가 언론에 의해 폭로됐습니다. 분노한 국민 여론 속에 검찰과 국회는 소모적인 논쟁을 거듭했고 사건 해결은 지지부진 더디기만 했죠. 이를 강력하게 비판하고 나선 것이 초선 의원 노회찬이었습니다.
돼 있어요. 이게 보면은 그냥 돈을 좀 받은 정도가 아니에요. 아주 무거운 그런 혐의를 지금 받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이런 사람들을 갖다가 그대로 둔 채, 그대로 둔 채 검찰이 수사해서 어떻게 하겠냐는 겁니다. 제가 김상희 차관께 직접 묻겠습니다. 아, 엑스파일에는 차관도 삼성으로부터 이제 돈을 받은 걸로 나와 있습니다. 이걸 받았는지 여기서 한번 밝혀주시죠.
예, 그 우선 저 어, 이것이 뭐 잘못하면 국민적으로 큰 의혹의 대상이 되고.
그러나 국면을 바꾸는 건 쉽지 않은 일이었습니다. 노회찬은 결국 사건에 연루된 인사들의 명단을 인터넷에 공개하는 강수를 둡니다.
어, 제가 몰랐다 몰라도 어, 제가 법사위원이고 또 국회의원으로서 이 일을 안 이상 어, 이것을 우리 국민들에게 알려드리지 않으면 안 된다. 제가 알고서도 알려드리지 않는다면은 국회의원으로서 직무유기를 범하는 거다.
또 가장 많은 분들이 지적한 게 엑스파일 부분이니까 그 두 번째로 좀 정리하고.
특유의 촌철살이는 더딘 조사를 규탄하는 무기로 활용했죠.
제가 느끼기에는 삼성그룹으로 또 돈을 많이 받은 쪽부터 더 강하게 증인으로 안 세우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우리 정치가 참 의리가 있구나. 받은 만큼 노력을 하는구나. 그런 걸 실감하고 있어요. 지금 계속해서 삼성을 감싸고 든다면 앞으로도 삼성으로부터 검은 돈 받겠다는 그런 희망의 표현이다라고밖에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그다음에 테이프 공개와 관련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저 두 단계 말씀드리고 싶은데, 불법 도굴한 사람이 왕릉에서 어떤 유물을 꺼냈다면은 불법 도굴로 처벌받아야죠. 당연히. 그러나 그 꺼낸 유물을 단순히 절도한 장물로만 취급할 거냐. 박물관에 보낼 걸 박물관에 보내고 다시 묻을 건 다시 묻고 분류하지 않습니까? 그런 작업을 갖다 해야 된다는 거죠. 그걸 하려면은 아무에게나 누구에게나 그걸 하도록 맡길 수가 없기 때문에 법률로다가 정한 주체가 그걸 하도록 해야 된다는 겁니다. 만일에 여기 모이신 정당들이 우리 국민들을 두려워할 줄 안, 안다면, 그리고 국민들의 목소리를 들을 줄 안다면은 정기국회는 순항할 것이다. 국민들의 목소리를 들어야 되고 잘 안 들리면 도청을 해서라도 국민들의 목소리를 좀 들으시라 강력하게 얘기하고 싶습니다.
네.
그 사람을 정, 정말 잘 알려면 그 사람의 친구를 보는 것도 좋지만 그가 누구와 싸우고 있는가, 그의 적을 보면 그 사람을 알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데, 노회찬 의원 정치에 들어와서 싸웠던 분들은 뭐 재벌들이나 뭐 검찰이나 아주 힘 있는 강자들, 이들과 맞서 싸운 거 아닙니까? 상대에 대해서 분노하고 비판은 했지만 상대를 경멸하거나 조롱하지는 않았어요. 그게 남긴 어록들이 유명한 게 많은데 그 말을 보면 품격 있는 비판이라 그래야 될까?
노회찬의 싸움은 의원직 상실이란 결과로 돌아왔지만 그의 말은 마지막까지 사건의 본질만을 겨냥했습니다.
폐암 환자를 수술한다더니 암 걸린 폐는 그냥 두고 멀쩡한 위를 드러낸 의료사고와 무엇이 다릅니까?
삼 년 만에 재입성한 국회에서도 권력을 향한 거침없는 비판과 핵심을 찌르는 풍자로 무장했던 노회찬.
장관들을 임명하는 겁니다.
대한민국에 실세 총리가 있었다면 최순실이에요. 나머지는 다 껍데기예요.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게 속단할 일 아닙니다. 그리고 국정은 그렇게 돌아가지 않습니다.
속단이 아니라 뒤늦게 저도 깨달았어요. 지단이에요.
사람들은 어, 말로 그 사람을 평가하지는 않아요. 그 사람의 말이 어떤 행동으로 이어졌는가를 보고 평가하거든요. 공부하는 비유를 들어보면 공부 열심히 할게요 말만 하는 거, 이게 진정성이 없는 거고, 똑같은 공부 열심히 할게요가 진정성을 갖는 건 그 뒤에 행동을 같이 하는 거. 이럴 때 우리가 진정성을 느끼죠. 노회찬 의원은 그 행동에서 진정으로 서민들을 위하고 그 추구하는 가치를 위해서 행동했다. 이런 것들이 보이니까 진정성이 담기는 거지, 그 말만 했다고 해서 진정성이 담기는 것은 아닙니다.
요즘 우리 국회는 과연 어떤가요? 비판하되 조롱하지 않고 말처럼 행동하는 그런 정치가 과연 이루어지고 있는 걸까요?
이십 대 국회가 출범 일 개월 만에 절대다수 국민 전직 부장검사가 전화 두 통으로 서민들이 평생 벌어도 못 벌 돈을 벌어들이는 전관예우의 법정에서 과연 법 앞에 만인은 평등합니까? 만 명만 평등할 뿐입니다. 오늘날 대한민국 정의의 여신상은 한 손엔 전화기, 다른 한 손엔 돈 다발을 들고 있을 뿐입니다. 정유라가 돈도 실력이라고 말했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분노한 것은 그것이 거짓이어서가 아니라 사실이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어느 철부지의 철없는 주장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알고 있는 대한민국의 적나라한 치부에 대한 조롱이었기 때문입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예, KBS 단박 인터뷰입니다.
아, 예, 예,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오늘 표정은 밝으시네요. 법정에 오시는데.
예? 아, <laughs> 이제 뭐 대한민국에서 진실을 밝힐 수 있는 데는 어, 이 사법부밖에 없습니다.
네.
어, 그래서 마지막 기대와 희망을 갖고서 어, 여기 지금 찾아왔습니다.
네. 그럼. 네. 근데 엑스파일 관련해서는 지금 실체를 밝힐 수 없다고 일단 결론이 난 상태이기 때문에
네, 그것은 검찰의 판단일 뿐이고 어, 그 엑스파일의 내용을 공개하고 특별검사를 임명하는 것과 관련된 법안이 지금 국회 계류 중에 있습니다. 따라서 안기부 엑스파일 사건은 검찰에서는 종결되었지만 정치적으로 역사적으로 끝난 것이 아니다. 아직 진행 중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법정에 이번에 처음 서시는 건가요?
아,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이십여 년 전에 어, 노동운동을 하다가 그때 법정에 선 바도 있습니다. 천구백팔십구 년, 아, 구 년, 어, 천구백구십 년으로 기억됩니다.
오랜만에 법정에 가시니까 어떠시던가요?
근데 뭐 감회가 새롭습니다. 아, 당시에는, 어, 이 군사정권 시절이어서, 어, 공정한 재판을 기대하기 어려웠습니다. 제가 받은 재판은 그 후에 민주화 운동으로 이렇게 인정이 된 바가 있습니다. 그 재판의 결과가 사실상, 어, 정치적으로 번복이 된 것이죠. 어, 이제는 뭐 그때보다는 훨씬 더 좀 자유로운 민주사회라 저는 생각하고 사법부에서, 어, 아주 좋은 판결이 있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오늘 법정에서도 이 홍석현 이건희 회장을 법정에 세워야 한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이 두 분이 법정에 나오실까요?
네.
저는 뭐 법 앞에 만인이 평등하다고 여전히 믿고 있고 또 평등해 어, 따라서 그 두, 두 사람이 자신이 떳떳하다면은 어, 법정에 나서, 나와서 어, 어, 법관 앞에서 선서를 하고 정직한 답변을 해야 된다고 생각됩니다. 그렇게 해야 될 의무가 있다 생각되고 그것을 어, 만일 회피한다면은 그것은 떳떳하지 못하기 때문에 회피하는 것에 다름 아니다 생각합니다.
혹시 핸드폰 어느 회사 거 쓰십니까?
네, 저는 핸드폰 삼성 것만 씁니다. 네.
삼성 밉지 않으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삼성 기업은 어느 한 개인의 기업이 아닙니다. 삼성에서 일하고 있는 많은 분들의 창의, 노력으로 이루어진 기업이고 또 국민의 기업이라 생각되고요. 초일류 기업답게 기업 문화 또 기업의 그 활동도 어, 탈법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범법이 있어서는 안 되겠다. 모든 것은 투명하게 어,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신뢰할 수 있는 방식으로 경영돼야 된다는 점에서 오히려 삼성을 바로잡기 위해서 이 사건에 대한 엄중한 수사 혹은 처벌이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엑스파일에 나왔던 그 이름들을 공개한 것은 정당했다라고 지금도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
그렇습니다. 네.
네. 좋아하는 노래 있으십니까?
어, 좋아하는 노래가 없으면은 상당히 불행한 사람이겠죠. 보증금 십만 원짜리 자취방에서 어, 수도도 부엌에 없는 상태에서 네, 연탄 몇 장과 이제 쌀만 있으면 가슴이 든든하던 시절에 에, 그러나 마음은 상당히 그 밝았습니다. 그때 자주 불렀던 노래고 또 이 노래는 혼자 부르는 것보다는 같은 처지에 있는 많은 사람과 함께 부르면 훨씬 더 힘이 솟습니다. 사노라면 언젠가는 좋은 날도 오겠지. 흐린 날도 날이 새면 그 다음에는 해가 뜨지 않더냐.
사흘 전 대선을 이십 일 앞두고 있던 목요일 밤, 우린 사인의 정치인에게 조건 없는 대화를 제의했다. 장소는 서울 시내의 한 대포집.
목 쉬었네.
목이 다 쉬었네.
목 쉬었어. 목 쉬었어.
아니, 이렇게 후보가 되어 셋이서 했으면 재밌을 거로.
오늘 어디 갔다 왔어? 한 기회 오겠지. 아, 김대중 대통령 이후로 이제 한 십 년 진보 세력들이 집권을 했기 때문에, 물론 그 뭐 노영께서는 그 짝퉁 진보라고 하는데, 네.
아직 안 잘라져요. 집권을
짝퉁 진보라고 하시는데, 소위 그 이회창 그, 그 전 총재님하고, 어, 이명박 후보님하고 두 사람 지지율 합하면 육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육십 퍼센트가.
그러니까 국민들의 육십오 퍼센트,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 이상이 보수 정권으로 이제 넘어가자는 겁니다. 지금은. 이 모든 여론조사 지표가 그렇습니다.
제가 볼 때 바꾸려는 심정은 십 분 이해한다. 네, 바꾸려면 잘 바꿔야 된다. 왜 또 이상한 걸로 바꾸려고 하느냐, 그 얘기입니다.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일 퍼센트에서 시작한 당입니다. 일 퍼센트에서 시작해가지고 칠 년 동안 이 년 만에 팔 퍼센트, 다시 이 년 있다가 십삼 퍼센트, 지금 절반 까먹었습니다. 까먹었지만 저희들 사이즈가 작기 때문에 그 이게 절대적으로 비교하면 작지만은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소중한 겁니다. 후보 지지도는 뭐 사 퍼센트, 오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정책 선거로 안 가고 있는 점이 어렵고요. 음. 후보가 너무 난립한 이 집안 사정들 문제 때문에 저희들도 지지율이 분산되는 좀 억울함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거 두 가지 남 탓만 하고 싶진 않다.
어.
우리 주요하게 보는 것은 민주노동당도 변화하고 혁신해야 된다는 게 유권자들의 요구예요.
어어어, 어어.
이번에 저 민노당 후보로 나왔으면 지지율이 더 높았을 거다라는 얘기도 있긴 있어요.
예.
그렇죠. 자, 자.
그 얘기는 유시민이 나왔더라면 높았을 거라 그런 얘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러면 홍 의원, 홍 의원, 봐.
그건 하나만 한 얘기지. 오 년 대통령 선거를 할 때마다 시대 정신이 바뀐다. 그렇게 보진 않습니다. 돈 잘 버는 분들도 지금 경제 얘기하고, 정말 겨우겨우 살아가는 분들, 어려운 분들도 경제 얘기하고, 서로 생각들이 다르죠, 보면. 그래서 뭐 잘 살자, 뭐 돈 더 많이 벌자, 국민 여러분 부자 되세요, 이런 게 시대 정신처럼 이야기되는 건 좋은, 부자 되세요 좋은 덕담이긴 한데, 정치하는 사람들이 이런 것을 시대 정신으로 이렇게 하는 것은 좀 지나치게 천박하지 않느냐.
김대중 정부, 노무현 정부 십 년입니다. 잃어버린 십 년이라고 했는데 사실 십 년 동안에 국민소득이 만 불에서 이만 불로 늘어났어요. 전체적으로는 빈부격차가 더 벌어지고 하고 있다. 이게 아픈 대목이라는 거죠. 어. 그래서 비정규직이 십 년 사이에 두 배로 늘었다. 그 다음에 오늘 이, 이 음식점 자영업자가 우리 경제활동 인구 중에서 자영업자 비율이 삼십육 퍼센트입니다. 미국은 칠 퍼센트입니다. 장사해서 먹고 사는 사람이 미국에 비해서 다섯 배가 많다. 장사가 그렇게 잘 되느냐? 그게 아니죠. 최근 일 년에 신장개업한 음식점 중에 칠십 퍼센트가 문을 닫습니다. 어, 이런 지금 상황이에요. 이런 문제를 고치지 않고서 이만 불을 사만 불로 만들겠다. 어, 위험하다. 위험하게 짝이 없다. 이건 과속 자동차다. 이게. 어, 폭주족 피하다가 과속 자동차 만난다는 게 이겁니다. 이걸 고치면서 올라가야 되는데 이걸 고치지 못하고 올라가는 것은 어, 이 양극화를 더 벌이겠다는 얘기밖에 안 된다.
어. 왜 이명박 후보는 비정규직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해법을 안 내놓느냐. 어. 저는 내놓은 부분도 믿느냐 안 믿느냐의 문제는 있는데 내놓지도 않고 있다. 어. 지금 이명박 후보가 내놓은 비정규직 대책은 그 줄리아드 음대 나오고 이런 아들, 딸 비정규직으로 취업시키는 거 말고 더 있냐. 어.
그게 좀 심하다.
아니, 그건 더 있네.
민주노동당 심상정 비상대책위원회 대표가 당 혁신안 부결의 책임을 지고 비대위원들과 함께 사퇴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엎드려 용서를 구하는 심정으로 진보 정치의 새로운 길을 떠나고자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예.
반갑습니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오랜만에 다시 뵙네요.
예.
작년 칠월쯤에 뵀던 것 같은데 그때는 그 민주노동당의 대선 예비후보 <laughs> 그 자격으로 제가 뵀었는데 이제 당명이 바뀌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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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당명도 바뀌고 여전, 여전히 후보입니다.
총선을 치르셔야 돼서 이게 잘 될까 뭐 싶은데요.
네.
어떻습니까?
예, 뭐 밥 먹으면서 뛰어가고 있는 그런 형, 형국입니다.
네, 공동대표 맡으셨죠?
네, 네, 네.
당대표를 맡으셨는데 두 분의 이미지가 그 당의 이미지라고 생각해도 되는 겁니까, 그럼?
뭐 불가피하게 이번 총선까지는 뭐 두 사람이 그 얼굴 역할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저, 저와 또 심상정 의원 어, 그 고민이 많습니다. 그래서 노심초사 <laughs> 예, 중입니다.
노심초사요. 민주노동당과 어떤 차이가 있느냐 이 부분을 가장 많이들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민주노동당으로서는 더 이상 어, 진보에 대한 시대적 요구에 부응하기 힘들다라는 판단으로 어, 과감하게 껍질을 깨고 한 마리의 병아리로 나왔습니다. 아직은 연약하지만 새벽을 울리는 닭이 될 것입니다.
어떤 부분이 다른 겁니까? 민-, 진보신당이.
북한에 대한 어떤 입장 문제, 북한도 잘못된 것이 있다면 과감하게 비판할 수 있어야 된다는, 그리고 무엇보다도 우리는 이 뭐 대한민국에 살고 있고 대한민국의 국민들을 중심으로 사고해야 된다는 점에서, 또 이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그렇게 많이 늘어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서민 노동자를 대변한다는 어, 진보 정당이 그들로부터 이렇게 배척당하고 있는 현실에 대한 반성, 그리고 쇄신이 필요한데 여전히 민주노총 중심으로 문제를 풀려고 하는 그런 자세, 이런 것과는 결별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가뜩이나 지난 대선을 통해서 진보 진영이 상당히 어려워진 상태 아닙니까?
네.
그런데 이렇게 두 당으로 나뉘어서 총선을 치른다는 것 자체가 진보 진영이 자칫 잘못하면 공멸하는 것 아니냐 이런 우려 섞인 시선들도 있죠.
어, 당시 민주노동당이 대통령 선거에서 삼 퍼센트밖에 얻지 못했지 않습니까? 이 삼 퍼센트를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로 나누는 것이 아니라 민주노동당을 한때 제일 많이 지지했을 때가 이십 퍼센트까지 지지율이 올랐었습니다. 그러면 잃어버린 십칠 퍼센트를 갖다가 진보신당이 되찾겠다는 것이지, 민주노동당의 지지율을 갖다가 이렇게 쪼개서 나눠 갖겠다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취임한 지 지금 한 달 지났습니다. 국정 지지도가 좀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그, 그 지지율이 높지요.
네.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지난 한 달 동안의 활동.
네, 뭐 이명박 대통령의 지지율이 저보다는 높습니다만은 어, 역대 이, 어, 선거를 통해서 들어선 정권 중에서는 가장 낮습니다. 어찌 보면은 어, 가장 빠르게 민심이 이반하는 정권으로 기록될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갖다 합니다.
어제였죠. 이명박 대통령이 그 법무부 업무, 업무 보고를 받으면서 국민 대부분이 한국은 법과 질서보다 떼를 쓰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다.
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이를테면 떼법 문화 이 부분에 대한 지적을 한 것인데 노동계를 지제, 그 지목한 얘기 같거든요.
네, 네.
어떻게 받아들이고 계십니까?
제가 기억하고 있기로는 이제까지 그 떼를 가장 많이 쓴 집단은 우리나라 재벌들입니다. 어, 이제까지 분식회계를 그렇게 해놓고 분식회계를 갖다가 처벌하는 법을 만드니까 떼를 써가면서 어, 그 법의 시행을 갖다가 계속 놓쳐왔단 말이죠. 어, 단체 행동하면 더 통한다는 국민의식이 문제라 그러는데 단체 행동은 법률에 따라서 할 경우에는 헌법에 보장된 노동삼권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헌법의 기본정신을 갖다가 이명박 정부가 인정한다면은 헌법에 보장된 그런 단체 행동, 단체 교섭과 관련된 그런 권리 행사는 적극적으로 보호해야 되고, 오히려 부당노동행위 등을 통해 가지고 그런 헌법적 권리를 갖다가 침해하는 그런 일탈에 대해서 엄하게 통제를 하는 것이 우선이다. 오히려 이러한 사회적 현상이 왜 벌어지는가에 대한 원인을 제거하는 것이 중요하지, 현상만 이렇게 덮어버리는 대증요법으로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 것이다. 문제는 더욱더 악화될 것이다. 이런 경고를 보내고 싶습니다.
네, 일단 그 법무부는 그 앞으로 뭐 사태가 끝난 뒤에도 끝까지 책임을 어, 상응 책임을 묻는 이른바 뭐 무관용 원칙을 관철시키겠다 이렇게 밝히지 않았습니까? 이건 노동운동에 상당히 타격이 될 수도 있는데요.
예, 법무부의 그런 자세가 우리 국민들에게 박수를 받으려면은 떡값 검사 등 어, 그런 어, 이 범죄 의혹이 있는 검사들에 대해서도 무관용 원칙을 먼저 집행할 때 우리 국민들도 검찰의 입장을 신뢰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얘기가 나왔으니까 삼성 특검 좀 여쭤보죠.
네.
그 처음부터 그 발의할 때부터 주도적인 역할을 해오시지 않았습니까?
네.
지금 어떻게 돼가고 있다고 보십니까?
예, 출발은 삼성 특검으로 출발했는데 삼성 특실로 바뀌었다. 삼성을 특별히 봐주는 곳으로 지금 바뀐 것 같습니다. 어, 아직까지 지금 어, 이 사건의 핵심이고 맨 처음 불러야 될 사람인 어, 이건희 그룹 총수를 아직도 부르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그룹 부회장 같은 경우에도 그냥 만나서 환담하는 정도로 돌려보내고 수사 의지가 대단히 약화된 게 아닌가. 에버랜드 사건처럼 내부 고발이 분명히 이루어진 충분한 증거가 있는 사건도 지금 수사를 제대로 하지 않고 있고, 어, 이른바 검찰 고위직 출신들의 뇌물수수 혐의에 대해서는 수사할 계획도 갖고 있지 않다는 점에서 어, 특검의 실패가 지금 어, 다가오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이 차 수사 기간도 이제 남은 기간이 얼마 없는데요.
네.
어떻게 그 앞으로 해야 된다라고 보십니까?
특검에서든 일반 검찰에서든 이번 기회에 삼성 문제를 제대로 어, 해결하지 못할 경우에는 사법정의 실현 문제는 물론이거니와 한국 경제의 대외 신인도도 제대로 높일 수 있는, 바로 세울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상실한다는 점에서 국가적으로 큰 어, 재앙이 아닐 수 없다 이렇게 걱정하고 있습니다.
노회찬 의원님의 이 촌철살인 어록이 조용합니다.
네.
조용한 지가 좀 오래됐죠?
살인사건이 하도 많이 나서 <laughs> 살인업계를 떠났습니다. <laughs>
<laughs> 그,
대선에 제가 출마했으면은 어, 또 우리 국민들에게 좀 통쾌감을 맛보게 하는 여러 역할을 갖다가 하려고 했는데 뭐 다음 기회로 미뤘습니다.
예. 네. 예. 단박 인터뷰에서 원래 마지막 질문 기억나십니까? 지난번에 어떤 질문 드렸는지.
그때 노래 부르라고 하셨나요?
네. 노래 부르셨었나요?
예. 산호라면 불렀죠.
아, 부르셨습니까?
예.
<laughs>
지금 딱 그 노래가 그 노래처럼 돼버렸습니다. 예. 지금 비가 새는 판잣집에서 새우, 새우잠을 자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의원회관 오 층을 청소하는 청소노동자 중 한 분에게 여쭈어보니 새벽 여섯 시에서 오후 네 시까지 일하면서 약 백삼십만 원가량의 월급을 받습니다. 주말에 특근까지 해야만 백사십만 원이 조금 넘는 액수를 수령할 뿐입니다. 국회의원 세비를 반으로 줄이더라도 우리나라 근로자 평균임금의 세 배, 최저임금의 다섯 배 가까운 액수입니다. 같이 삽시다. 그리고 같이 잘 삽시다.